이 물소리 들립니까? 여기는 올림픽 내셔널 파크 Staircase Campground 옆에 있는 작은 시냇물입니다. 우리는 오늘 여기서 잘 겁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13일. 내일이면 저희는 한 팀은 LA로, 한 팀은 달라스로 갑니다. 우리는 지나간 2달 동안의 추억을 되새기면서 이런 얘기 저런 이야기를, 아름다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행을 하더라도 좋은 계획으로 여행할 수 있도록 계획도 만들어 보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모두 건강하게 아름답게 여행을 마무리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는 작은 미니 캠프파이어를 했습니다. 저희가 마신 맥주캔으로 작은 아주 아름다운 미니 fire pit를 만들어서 솔방울을 넣고 거기에 우리의 추억을 불살랐습니다. 모두가 노래 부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또 잠자리 들기 전에 우리 다시 한번 여행의 안전을 다짐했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 여행을 할 때는 더 아름답고 즐거운 그런 계획을 가지고 또 잘 보낼 수 있도록 우리는 서로 기도하며 이 밤을 보낼 겁니다. 안녕. 여기는 올림픽 내셔널 파크이니까 성화봉송도 있어야 되겠습니다. 작은 초와 싱크대 휴지 말이 심으로 만든 성화대.